하나, 둘, 셋. 제프로와
나마마입니다.
아, 뭐 생략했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 했어.
아유, 건방지네.
<laughs>
안녕하세요, 제프로와.
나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클럽 스윙을 할 때 나마마님 샤프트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샤프트가 휘어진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알죠?
네.
얘는 가만히 있어도 느껴지는데 제 거는?
휘청휘청하죠?
네.
근데 우리가 스윙을 연결 동작으로 하게 되면 특히 남성분들 세게 휘두르면 백스윙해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얘가 뒤로 한번 휘청하죠.
네. 음.
이렇게 휘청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고속 카메라를 찍으면 얘가 이렇게 휘어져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허리쯤에서 이쪽으로 휘어져요.
팍 때리려고.
네, 때린 거. 그거를 뭐 킥이 다 달라요. 미들 킥이다, 로우 킥이다, 하이 킥이다.
음.
딱딱한 채는 쭉 가져가도 되는 거고 휘청거리는 건 좀 여유 있게 이렇게 툭툭 풀어쳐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느껴요?
샤프트 휘어짐을 느끼기만 해도 연습 스윙을 하시면서 오늘의 핵심은 top에서 여기서 휘청거리고 여기서 휘청거린단 말이에요, 샤프트는.
네. 그치. 네. 응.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급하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대부분 다시 이쪽으로 휘어진다는 걸 전혀 생각을 못 하시고 그냥 내가 맞추죠, 이렇게.
아. 네.
전혀 샤프트의 특성을 middle kick, low kick, high kick 이런 거를 이용을 못하고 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응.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클럽 스피드가 더 빨라지지만 드라이버의 스윙은 더 느리게 느껴지는 것처럼, 느리게 스윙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음.
아이언보다 뭔가 탁탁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훅, 탁.
음. 음.
클럽 속도는 느껴져요?
뭔가 말만 들어도 느껴지는 것 같아. 네.
훅, 탁. 그러니까 리듬이 좀 달라지겠죠. 제 스윙을 이제 한번 보시면 아까처럼 이 휘어짐을 이용하지 않고 클럽의 탄성을 이용하지 않고 이건 친 거고 그냥 무식하게. 자, 제가 그 클럽을 이용해서
탄성을 이용하지 않고 친 거고. 자, 제가 그 클럽을 이용해서.
임팩 구간에 여기서 되돌리는 걸 기다려줬어요. 다시 슈, 요런 느낌으로, 요런 감성으로 때리는 거를 느끼면서 나마머니 한번 이 요 타이밍을 조금 잡아볼까요? 음. 휘청휘청 하는 거를. 오케이? 음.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또 그냥 오면 채프로가 아니잖아요. 요걸로 요걸 한번 맞춰볼 거예요. 요렇게.
공을? 네.
네, 공을 툭, 툭.
요걸 맞추려면 얘는 샤프트 탄성이 엄청나게 휘청거리는 애잖아요, 그죠?
네.
요 휘청거리는 거를 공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음.
얘가 오는 거를.
손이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와서 리드해서 기다려줘야 얘가 딱 맞을 텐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걔가 때릴 테니까. 예, 예. 어.
오케이.
연습 스윙이에요?
아, 오케이. Practice. 그렇지. 자, 딱 세 번만 맞추고 플레이 해볼게요. 그렇지.
이것도 맞추긴 맞추고 있는 거예요?
네. 스쳤어요. <laughs>
아이고.
쭉 돌리고.
오, 쉽지 않네, 이거.
네, 덤비면 안 맞아요. 오케이, 이게 정타.
오케이.
그때 그 휘둘러졌을 때 이 킥을, 그 밧줄의 그 감성을 잘 이용하셔야 되겠죠. 손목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샤프트가 알아서 그렇게 킥이 차지는 거예요.
그치, 손목으로 하면 큰일 나죠.
네, 네. 그럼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감성 느끼려고.
부드럽게. 이게 전형적으로 킥을 이용하지 않고, 네, 돌려버린 거죠.
그래, 그냥 치는 거.
네. 골반 회전하시고 고개 잡으시고. 오케이.
뭔가 다른 게 느껴져요?
아직은 안 느껴져요.
<laughs> 그 머릿속에 그리면서 치라는 거죠, 결국에는.
네. 여기서 한번 휘어지고 여기서 한번 휘어지고 비틀림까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휘어지고.
요렇게 비틀림, 토크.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킥이 있다. 내 샤프트가 한번 오늘 그 쓰시던 사용하던 클럽에 그 사이트 가면 다 나와 있거든요. 샤프트 교체를 뭐 커스텀 오더를 안 하셨으면 그냥 그 사이트 가면 이 샤프트가 킥이 어, 어디에서 있는지를 보시고, 그러면 어떤 킥이 좋을까요?
음.
부드러운 샤프트가 좋을까요? 딱딱한 샤프트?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그럼 어떤 게 장점이 있을까요?
힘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은
네, 뻣뻣한 샤프트를 쓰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더 못 쓰겠죠.
아니, 그러니까 이 뻣뻣한 힘이 없는 사람이 뻣뻣한 단단한 샤프트를 써버리면 비거리가 안 나오겠죠. 당연히 이 휘청거린 이 작용이 돼서 공의 탄도를 좀 띄워줄 텐데 일단 탄도가 낮아지면서 거리가 안 나오겠죠.
음.
근데 반대로 제가 남아원이처럼 채를 치면 휘청휘청하니까 엄청 타이밍 잡기가 어렵겠죠.
음. 치기가 어렵거나 타이밍 잡기 어렵고.
네, 그렇지만 잘 맞출 수 있다는 거. 몇 번만 치면.
그걸 이용해서 싹 부드럽게. 그래서 어떤 드라이브를 줘도 맞출 수 있는 타이밍을 연습을 하다 보면 아, 요건 잘 클럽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수 있게 돼요. 이 샤프트는 나한테 잘 맞는다, 안 맞는다.
음, 아, 오케이. 그치, 그치.
그걸 느껴보면 이건 진짜 못 쓰겠다, 이 밸런스가 꽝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게 돼요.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음.
그게 이제 오래 골프를 해서 프로가, 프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 샤프트를 이해를 하고 아, 이거는 네, 네, 완전히 달라요.
그치. 이해하고 치면 치는 거랑 모르고 치는 거랑 또 다르니까.
그래서 아, 이 샤프트 킥은 나하고 딱 맞다, 그걸 찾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